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다니엘서 3장 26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자막을 통하여서 성경을 통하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아멘. 불속에서도 타지 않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의 형편을 아시는 것처럼 저는 아내가 아픈 가운데 이렇게 여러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뇌경색으로 인한 질병이었지만 두 번째 참사는 저의 과도한 간호로 인하여서 아내 다리를 태우는 화상을 입고 결국 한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물론 남아있는 한쪽 다리도 전혀 쓸 수가 없도록 없는 상태로 90도로 꺾여져 있습니다. 화상을 입고 수술하는 날 그 병원에 있는 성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펼쳤는데, 평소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구절이지만 또 제가 개척할 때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이지만 그 성경을 펴자마자 본문을 읽고는 눈이 뒤집어져서 성경을 벽에다 던져버렸습니다. 왠가 하면 그 구절 안에 불 가운데 지나갈 때에 라는 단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 2절 말씀인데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제가 여기에 나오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라는 구절을 읽으면서 성경을 집어 던졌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우리를 부르시고 물 가운데 지나갈 때 함께 하시고 불 가운데 들어갈 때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약속의 구절을 읽으면서도 물론 성경에 있는 것처럼 물도 지나갈 것, 불도 지나갈 것, 이런 상황을 상상하면서 읽는 사람들은 드물 것입니다. 또 읽었다고 하여서 실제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누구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오판이었다는 것을 아내 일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믿고 싶었던 마음이었지 성경은 너무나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물을 지나갈 때도 있고 불속을 통과할 때도 있다. 그래서요, 참 여러분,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너무 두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나는 너와 함께 하겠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왕의 명령을 거부하면 자신들이 풀무불에 던져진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구해주신다는 확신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구해주실지 안 구해주실지 그들은 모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는 다른 신은 섬기지 않겠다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풀무불에서 구원해주는 조건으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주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선택하고 책임져야 할 순간에 마치 하나님께 모든 책임을 떠넘기고 하나님의 약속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라는 경향으로 말씀을 믿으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에 내 고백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는 하나님 고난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 해요. 저는 누군가 와서 제게 다단계를 가지고 저를 설득하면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인으로서 저는 적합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다단계를 통하여 어떤 재물의 복을 준다고 해도 그것은 제가 볼 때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자신의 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들을 결박해서 풀무불에 던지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세 친구는 그 신상에 절을 하지 아니하고 풀무불에 던져졌습니다. 자신이 임명한 임명권자를 거스르는 일은 대단히 위험한 일입니다. 이 세 사람은 그들의 위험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믿으면 위험한 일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틀렸다는 말이죠. 참된 믿음은 위험을 피하는 보증수표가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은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피하게 한다는 것을 개런티해 주지 않습니다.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이 구해 주신다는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불 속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구원의 방법을 전혀 이들은 몰랐습니다. 단지 하나님이 원하시면 풀무불에도 던져지고 또 풀무불에서 건짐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것은 믿었지만 그들이 반드시 풀무불에서 건져준다고 믿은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떤 위험 속에 들어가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곧바로 위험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위험 속에 주님이 여전히 계시면서 해가 바뀌고 햇수가 바뀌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결과가 죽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죽음의 순간조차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여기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란 것은 세 명의 자기 부하들은, 자기가 임명했던 총리들은 다 묶여서 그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그 속에 네 번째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는 묶여지도 아니하였고 오히려 묶인 다른 사람들을 다 풀어주고 있습니다. 이분은 불속을 걸어 다니면서 자기 백성과 동행하는 분이셨습니다. 이 넷째 분으로 인하여서 나머지 세 사람이 타지도 아니하였고 불 속에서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들은 오히려 걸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여기에 있는 세 친구들처럼 행동하게 되면 우리는 분명히 손해도 입게 되고 삶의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가 비록 신앙을 고백하고 죽음의 자리에 가게 될 때에 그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죽음의 자리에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신 분, 아니 우리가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이 죽음의 순간을 선택할 때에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지만 죽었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음의 자리에 처한 우리가 다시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로 새롭게 되는 것이 재림의 날이요 부활의 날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대신 한번 죽으셨으나 그분은 다시 살아나셔서 죽은 모든 자들을 믿는 자든지 안 믿는 자든지 다 살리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영생을 주시는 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불타지 않는 불에 타서 죽지 아니하시는, 죽음을 경험했어도 불에 타지 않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가 되셔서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서 하신 말씀처럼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구원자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내가 너희의 구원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삶의 책임을 지고 때로는 위험한 일을 알매도 불구하고 공동체에 위탁받은 일을 감당하고 내 기력이 떨어지고 힘이 없고 병이 들어도 하나님께서 내게 부탁하신 직분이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하며 때로는 건강을 잃기도 하고 재정의 손해도 맛보지만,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사망으로부터 건진 여호와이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불 속에서도 타지 않는 유일한 분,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은 사망과 진노의 불로부터 구원받아서 영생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고백 때문에 손해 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불타지 않는 영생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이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불에 들어가면 탑니다. 우리는 다 힘에 지나도록 수고하고 나면 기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영원히 죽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살리실 그리스도 그분이 계심을 알기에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위험한 줄 알면서도 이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면 어려움 없다는 거짓말들을 버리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도 결과는 알 수 없으나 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